원전업계가 롤러코스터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시작되기 전부터 이번 협상의 카드는 원전이다 라는 얘기가 계속 나왔어요.
차세대 원전 분야의 협력을 늘리는 일도 놓칠 수 없습니다. SMR 개발 및 상용화로 AI 시대 전력 수요를 충당하고 에너지 안보를 확충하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한수원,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회사들도 회담 직후에 미국 기업들하고 원전 설계, 건설, 운영 같은 걸 협력한다는 MOU도 맺었습니다. 한미 원전 협력에 시동이 걸렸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미 정상회담 직전에는 체코 원전 수출 당시에 이른바 굴욕 계약을 했다라는 의혹이 나오면서 원전주가 급락하기도 했어요. 원전을 둘러싸고 벌어지고 있는 한국과 미국의 심상치 않은 기류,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알아봤습니다. 귀에 빡빡해는 이슈 맛집 귀에 빡종원입니다. 이게 왜 굴욕 협상이라고 불리느냐? 먼저 첫 번째, 체코 원전 두 기를 짓는데 한 기당 1조 원가량을 웨스팅하우스에 지급을 하기로 했어요. 구체적인 내용을 뜯어보면은 9천억가량은 웨스팅하우스로부터 물품을 구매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2천억가량은 라이센스 비용을 내는 거예요. 어쨌든 원천 기술이 확실하게 클리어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라이센스 비용을 내는 건 그러려니 하는데, 원전의 두뇌와 심장, MMIS 시스템과 냉각재 펌프란 말이에요. 이거를 처음으로 우리 자체 제작한 걸 한번 수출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무산이 됐다. 결국은 옛날처럼 웨스팅하우스 걸 또 사다 쓰게 됐다. 이런 부분이 좀 안타깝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북미와 유럽 같은 서구 시장으로는 아예 우리나라는 이제 진출하지 않기로 해버렸어요. 중동, 아프리카, 동남아 같은 개발도상국 위주로 수출을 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뭐냐 하면 당장 중국, 러시아랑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러시아는 전통의 원전 수출 강자고요. 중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원전 기술은 이제 우리보다도 더 뛰어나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프랑스 같이 돈 많이 들고 이 시공기일 어기기가 일수인 회사랑 경쟁하는 것보다 중국과 경쟁하는 게 훨씬 더 어려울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다만 일각에서는 이번에 체코에서 엄청 쓴맛을 봤다시피 우리가 향후 뭐 이런 족쇄 없이 그냥 수출을 하려고 했어도 원전이란 건 워낙에 국제사회적인 압력이 들어오는 산업이다 보니까 제대로 진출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뭐 일종의 희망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보다 또 더 심각하게 여겨지는 문제가 있죠. 50년 동안 어떻게 보면 웨스팅하우스의 족쇄가 채워졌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애시당초 이 계약을 좀 피할 방법은 없었나? 아쉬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족쇄와 비슷한 이런 계약은 불가피한 일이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게 단순히 웨스팅하우스라는 민간 기업 차원이 아니라 미국 정부가 깊숙이 개입된 계획된 통제였다라는 거죠.
2009년 아랍에미리트의 원전 수주 당시의 분위기와 요번 2022년 체코 사업 수주 때 분위기를 비교해봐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2009년 아랍에미리트로의 원전 수출이 우리나라 최초의 원전 수출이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 협력관계였어요. 이때만 해도 우리나라가 기술 개발을 상당히 했지만 두뇌와 심장, 즉 계측 제어 시스템과 냉각제 펌프라는 핵심 기술을 완전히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웨스팅하우스 거를 구매해서 쓸 계획이었었어요. 게다가 이 당시에 원전 시장을 보면은 별 볼 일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탈원전하는 선진국들이 더 많은 상황이었거든요. 웨스팅하우스 입장에서는 한국이 알아서 사우디 물량 따오더니 이거 우리 걸로 사준다고? 거기다 기술 라이센스도 쳐준다고? Thank you very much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13년이란 시간이 흐르고 AI가 대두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죠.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이 난 후에는 유럽이 재생에너지를 포기하고 원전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탈원전을 폐기하는 국가가 속속 나오고 원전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말 그대로 원전이 핫한 에너지 시장이 돼버렸습니다. 여기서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관계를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미국에서 원전의 원천 기술을 이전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이걸 우리가 개량, 발전시켜도 그게 온전히 우리 게 아니라 기술 사용료를 내야 하는 제약이 있었어요. 그런데 1997년에 웨스팅하우스랑 이 원천 기술 사용권을 갱신합니다. 미국으로 수출은 불가능했지만 이 원전 설계 문서를 복제를 한다거나 자유롭게 활용하는 거는 가능하다라는 협정을 맺은 거예요. 이때부터 우리가 자유롭게 이 원천 기술을 발전시키면서 우리만의 원전 독자 기술 구축에도 속도가 붙기 시작을 하거든요. 계측 제어 시스템, 냉각제 펌프, 이 두 가지를 이제는 우리가 자체적으로 설계를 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경지에까지 올랐어요. 이렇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원전 기술 독립을 했다는 얘기가 이 당시에 나왔던 겁니다. 그렇게 원천 기술은 여전히 미국 거지만 이걸 완전히 뜯어서 개량한 우리만의 원전 모델을 갖게 됐습니다. 또 차세대 SMR은 우리가 아예 처음부터 우리 독자 기술로 현재 개발 중이에요. 이런 나라 진짜 얼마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체코와 폴란드 같이 유럽을 노리기 시작을 했네. 거기에다가 이 아랍에미리트 때와는 다르게 자기네가 모든 부품을 다 설계하고 다 만들고 이제 웨스팅하우스 필요 없어 이러고 있네. 웨스팅하우스 입장에서 야, 이거 막아야 돼, 더 크게 놔두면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웨스팅하우스가 2022년 우리나라가 체코 원전 수주에 한참 열을 올리고 있을 때 우리나라의 한수원과 한전을 상대로 미국 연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합니다. 첫 번째, 자기네들의 지적재산권을 침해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한국과 미국 사이 맺은 원자력 협정을 위반했다라는 내용이었어요. 무슨 얘기냐? 우리나라는 라이스버거를 우리가 만들었어. 이 라이스 우리나라 쌀로 우리가 만든 거잖아. 너넨 이런 거 없잖아. 이건 우리가 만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는 야, 햄버거 만드는 방법 자체를 우리가 알려줬잖아. 우리의 원천 기술을 니네가 쓴 거니까 당연히 우리 지적재산권을 침해를 한 거지 라고 주장을 하는 상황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뭐가 됐든 1997년에 우리가 웨스팅하우스의 기술을 광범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협약을 했다고 했잖아요. 웨스팅하우스도 이 사실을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더 강력한 놈이 있었어요. 한국과 미국 사이에 맺은 한미 원자력 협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협정에 따르면 미국의 기술을 이전받은 나라가 이 기술을 다른 나라에 이전하려고 할 때 반드시 미국의 사전 승인을 얻도록 하고 있습니다. 미국 기술을 받는 나라들을 관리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우리의 기술은 이제는 완전히 별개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웨스팅하우스를 통하지 않고 미국 정부에 허가서를 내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소송이 진행되던 도중에 덜컥 체코의 우선협상자로 우리나라가 선정이 된 거죠. 그럼 소송은 어떻게 됐느냐? 일단 미국의 연방법원은 니네 저작권 문제는 모르겠고 미국 정부와의 협정? 그게 걱정되면 미국 정부가 소송을 걸어야지 이러면서 기각을 시켰어요. 그런데 미국 정부는 이게 기각된 후에 허가서를 반려를 시켜버렸어요. 니네 원천 기술을 준 웨스팅하우스를 통해서 다시 제출해. 이게 논리였습니다. 여기서 전문가들이 짐작하는 대목, 웨스팅하우스는 미국 정부의 핑계를 대면서 한국이라는 경쟁자를 제거하려고 했고, 미국 정부는 또 웨스팅하우스라는 기업 핑계를 대면서 우리나라의 원전 사업을 통제하려고 했다. 미국 정부와 웨스팅하우스라는 기업의 이해관계가 일치를 했다.
웨스팅하우스의 기업의 입장과 미국 정부의 입장이 갖다가 일치가 된다면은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웨스팅하우스는 일종의 gatekeeper가 된 거예요. 나를 통과하지 않으면 너는 미국 정부의 승인을 못 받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제 위임을 받은 거야. 우리나라가 잠재적 경쟁자로서 이건 견제가 좀 필요하겠네 라는 수준까지 왔다고 느끼는 것이에요. 이번 체코 이 수출을 통해 가지고 확실하게 좀 이거를 관계를 갖다가 정립하겠다라는 것이 아마도 웨스팅하우스의 입장, 또 그걸 갖다가 지지하는 바이든 행정부 때의 그런 기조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코너에 몰리게 된 것이지요, 이것이.
실제로 올해 1월에 미국 에너지부가 우리나라를 뜬금없이 민감 국가로 지정했다는 게 알려지면서 크게 뉴스가 됐잖아요.
지난 1월 전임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을 이 목록에 포함했다고 미 에너지부가 공식 확인했습니다.
정보기관 관계자는 체코 원전 수주 과정에서 미국 측과 분쟁이 있었는데 그 문제 때문이란 게 거의 확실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웨스팅하우스와 분쟁 종료 최종 합의를 한 것도 딱 요 민감 국가 지정 직후거든요. 게다가 이렇게 합의가 되고 나니까 당사자도 아닌 미국 정부가 갑자기 나서서 축하를 하기도 했습니다. 애초부터 웨스팅하우스의 문제 제기에는 미국 정부가 개입해 있었다. 이걸 드러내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죠. 미국 정부는 그럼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원전 시장이 굉장히 핫해진 게 있고요. 또 다른 하나, 당시 핵 문제에 관련해서 한미 간의 신뢰도가 떨어져 있었던 말도 나와요. 2018년도 사우디아라비아 원전 사업에 참여를 한 것, 또 이 이후 2022년 이집트 원전 사업에 참여를 한 것, 이 두 가지 사업이 계기가 됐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과 원자력 협정이 맺어져 있지 않은 나라예요.
미국의 기술로 만들어진 원전을 미국과 원자력 협정이 맺어져 있지 않은 나라에 수출을 한다? 미국 입장에서 절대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죠. 2022년도에 이집트가 원전을 짓는데 이 원전을 러시아가 따냈거든요. 우리가 주도적으로 참여한 건 아니지만 러시아 사업에 한수원이 참여를 한 겁니다. 그런데 2022년 이 당시가 어떤 때였냐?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후에 러시아가 최고 수준의 제재를 받고 있을 때였거든요. 아니 그런데 다른 것도 아니고 원자력이 관련된 원전을 러시아랑 한국이 손을 잡고 같이 해? 특히 이 한수원이 다른 나라의 한국 원전을 수출할 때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큰형님이잖아요. 개별 민간 기업이 아닌 한수원 입장에서 참여를 했다라는 점에서 미국이 굉장히 화가 났다라는 풍문이 들리고 있어요. 한마디로 미국 정부까지 한국의 원전을 좀 조여야겠다라는 답이 이미 정해져 있는 상태였다면 이런 독소 조항이 담긴 협상을 피하기는 어려웠을 거다라는 분석이 그래서 나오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랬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할 기회를 얻었다라는 얘기도 나와요. 트럼프는 취임하자마자 원전을 확대하겠다, 이 행정서명을 빡 해버렸습니다. 일단 2030년까지 이 현재 대형 원전 10기를 먼저 건설하겠다. 향후엔 이제 뭐 3.5세대, 4세대로 불리는 SMR까지 마구 짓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문제는 설계와 개발은 미국 기업들이 참 잘하지만 이걸 실제 제조할 기업은 미국에 없다는 겁니다. 반도체 업계로 따지자면 파운드리, TSMC나 삼성 같은 기업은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현재 현역으로 뛰고 있는 원전 관련 기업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뭐 프랑스, 중국, 러시아, 그리고 한국 정도가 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 프랑스는 유럽 지역에서 격돌해야 되는 라이벌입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는 레드팀이에요. 미국을 채워줄 수 있는 건 역시 조선에 이어 원전에서도 한국뿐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러 미국이 족쇄를 채웠나? 라는 생각까지도 들 정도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미 한국에 있는 기업들은 자기들끼리 알아서 잘 미국의 원전사들하고 협력을 하고 있어요. 미국이 조지아주 보글이라는 데다가 대형 원전을 두 기를 지었거든요. 여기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자로와 증기발생기 같은 핵심 부품 납품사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파워라는 SMR 회사를 만든 빌 게이츠가 우리나라에 지난주에 왔었잖아요. 테라파워의 2대 주주인 SK의 최태원 회장, 그리고 역시 주주이자 핵심 설비 공급을 협력하고 있는 HD현대의 정기선 부회장을 만나고 갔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한수원 같은 경우는 미국의 웨스팅하우스하고 합작사를 만들어서 미국으로 진출을 하겠다 라고 하고 있잖아요. 아니 이미 우리 원전 기업들 미국 원전 사업에 또 미국을 넘어서 다른 국가 원전 사업에도 알아서들 잘 참여를 하고 있는데 굳이 왜 합작 기업을 뭐가 다르지 싶을 거예요. 지금 우리 기업들이 개별적으로 이렇게 사업을 수주해서 하는 건 사실은 하청을 받아서 납품을 하는 하청사 형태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원하는 건 뭡니까?
갑자기 전 세계 최대 원전 시장이 돼버린 이 미국 원전 시장의 공급망에 직접 참여를 하고 싶다라는 욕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조금 더 많은 이윤을 가져오고 싶다. 그래서 이걸 또 기반으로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싶다. 이게 한전과 한수원의 계획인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원전은 그냥 일반 기업들의 무역하는 것처럼 사고 팔 수 없다는 거예요. 미국의 원전을 건설을 하고 운영을 하려면 원자력 규제위원회라는 곳으로부터 라이센스, 즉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이게 현재 미국 법상 외국 기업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결국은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미국의 원전 기업이죠. 이 두 회사 간의 조인트 벤처는 우리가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해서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유일한 방안인 겁니다. 그런데 조인트 벤처 지분만 투자하고 재미는 웨스팅하우스가 다 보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어요. 설사 일이 뭐 잘 진행이 돼서 돈을 잘 번다 하더라도 이 조인트 벤처의 지분율을 어떻게 협상을 하느냐에 따라서 웨스팅하우스만 재미를 보고 우리는 손해를 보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죠. 특히 굉장히 중요한 게 원전을 지을 때 어느 나라 원전의 모델을 갖다 지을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웨스팅하우스가 가지고 있는 대형 원전의 모델은 AP1000이고요. 우리나라가 개발한 대형 원전의 모델은 APR 1400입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의 APR 1400 원전을 짓겠다라고 결정이 되면 요 원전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한수원이 주도권을 쥐게 됩니다. 요 원전을 짓는 동안은 우리나라의 원전 기업들의 진출도 훨씬 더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APR 1400 한국형 원전에 들어갈 부품은 전부 한국 기업들이 만드니까요. 하지만 미국에 지어지는 이 수많은 원전의 대부분은 아마도 미국식 모델인 AP1000이 선정이 될 것으로 보여요. 미국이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국의 APR 1400 모델은 승산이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APR 1400 원전은 그 이름에 써있듯 1400메가와트 전력을 만들어내는 원전입니다. 즉 미국식 원전 3대를 한국식 원전은 2대만 지어도 비슷한 전력을 뽑아낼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죠. 건설 비용을 따져볼까요? 이 원전을 지을 때 EPC라고 있거든요. 설계, 기자재 조달, 건설을 뜻합니다. 한수원이 이 EPC의 달인입니다. 우리나라 원전이 프랑스보다도 미국보다도 훨씬 싼 이유가 한수원이 이거를 잘하기 때문이에요. 미국 같은 경우는 전국 50개 주에 약 3,000개의 전력사가 있어요. 이들 전력사가 전기가 필요한데 하면은 이런 뭐 웨스팅하우스 같은 데다가 발주를 해서 원전을 짓는 방식이거든요. 발주를 하는 전력사 입장에서는 전기도 더 많이 뽑아내는데 건설 비용도 싸? 야, 그러면은 한국형 채택해 라고 발주를 줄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현재 이 업계에서 전망하는 향후 우리나라의 전 세계 원전 수출 규모, 아마 최대한 수출해도 10기 정도 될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만 10기? 오, 이러면은 이거 결코 적지 않은 물량입니다.
조인트 벤처가 어떤 식으로 딜이 될지 여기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 정부의 외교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단순히 이제 웨스팅하우스 한수원 간의 관계라고 이렇게 치부할 수 없거든요. 왜냐하면 미국 정부가 나 400기가 갈래 라고 던진 거에 대해서 우리나라 정부가 그래, 그럼 우리랑 같이 해. 우리가 도와줄게 라는 입장에서 가는 거거든요. 세컨 딜이니까 여기에 대해 가지고는 퍼스트 딜 이걸 갖다가 좀 교훈을 받아가지고 좀 더 잘 추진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대형 원전은 웨스팅하우스와의 관계 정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웨스팅하우스가 미국이라는 거대 시장에서 일감을 따박따박 잘 따오는 똘똘한 영업형 사장님이 될 것이냐, 아니면 돈은 자기가 다 챙기고 우리한테는 최저임금만 주는 악덕 원청업체가 될 것이냐, 앞으로 원전 협력 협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확 달라지겠죠. 궁극적으로는 이 모든 문제는 결국 원천 기술이 미국에 종속돼 있어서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정부도 한미 원자력 협정에 있어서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족쇄를 찬 대형 원전보다는 차세대 원전 SMR이거든요. 이건 지금 우리 자체 기술로 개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웨스팅하우스의 코 깨는 서러움을 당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SMR은 지금 여러 나라의 여러 기업들이 뜨거운 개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회사의 SMR이 대세 상품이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치열하겠지만 SMR 경쟁에서만큼은 한국이 반드시 우위를 점해야겠습니다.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다이어트도?
칼로리 신경 쓰지 말고 드세요. 대신에 키토식을 해보세요. 예, 빡종원.
스브스 프리미엄 지금 다운로드하세요.